이 태블릿 PC에 가짜뉴스들은 인터넷은 물론.
안녕하세요. 칠승사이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권칠승입니다. 저는 2018년도 9월 달에 더불어민주당 홍보소통위원장으로 임명을 받았습니다. 제가 홍보소통위원장이 되고 나서 하고 싶은 일, 그리고 해야만 되는 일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잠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SNS에 보면 가짜뉴스들이 정말 많습니다. 황당한 이야기까지 엄청나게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독자가 20만 명이 넘어가고 어떤 방송들은 뷰어가 100만 개가 넘기도 합니다. 정말 문제가 심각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이 아닌 이야기를 가지고 공론화가 이루어진다면 정말 제대로 된 공론화, 합리적인 공론화는 원천 봉쇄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에서는 국정 현안에 대해서 제대로 알리기, 그리고 또 가짜뉴스에 대해서 강력하게 대처하기로 했습니다. 앞으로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국회의원들이 이와 관련된 여러 가지 영상물들을 만들어서 민주당 홈페이지에 올리고 각자 SNS에 홍보를 하게 될 것입니다. 네티즌 여러분들께서 잘 보시고 민주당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